보시겠습니다. 지금 요 A라는 점이 10,0이고요. 그죠? 이 포물선의 초점 여기가 이렇게 지나는 포물선인 것 같고요. AP 더하기 BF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지금 중요한 건 이 ABP의 뭐의 값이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점 P의 값이 P'이고 AP'의 F의 둘레 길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, 어차피 이 친구는 여기가 지금 여기가 4 곱하기 4x인 거니까 이 지점이 4, 마이너스 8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을 거고요. 그러면 AF의 길이는 그냥 고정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길이를 구해준다면 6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8의 제곱인 거니까 당연히 10이 되실 것 같고, 여기가 12 상태에서 그러면 AP 더하기 PF 이 친구의 길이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는데, 다 아시겠지만 P의 값이 지금 포물선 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여기에 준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x equal 마이너스 4까지 해서 10,0까지 이렇게 직선 긋게 되면은 여기에 P prime이 오시게 되면 딱 이 뭐야 A하고 P prime하고 F의 길이의 합이 최소가 되겠죠. 이 길이랑 길이는 같은 상황인 거니까. 따라서 요 길이는 여기가 10,0이고 여기 준선이 x equal 마이너스 4니까 얼마라는 14라는 최소값을 갖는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기존에 있던 AP prime F의 둘레 길이라는 것은 14에다가 10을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24라는 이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.